자, 여러분 앉으세요. 자, 앉으세요. 앉아서 쭉쭉 다리 털어. 다리 털면서 얼마큼 벌어지나. 얼마큼 벌어지나. 다리 털면서 얼마큼 벌어지나. 자, 사모님보다 많이 찢을 수 있어요? 네. 야, 태혁이 봐. 와, 태혁이는 걸어와.
태혁이 관장님이 점수 줄 거야. 플러스 십 점. 어, 다리 찢기를 너무 잘해, 태혁이가. 우와.
야, 와, 서희 일자야. 서희 너무 잘하는데? 와.
서희도 잘하네. 어, 다리 찢기를 너무 잘해, 태혁이가.
저는요?
잠깐만, 로운이. 로운이 플러스 이십 점. 이거 채훈이 잘하잖아. 채훈이 관장님한테 이거 보여주세요. 채훈이 이거 진짜 잘해. 관장님 이거 알아. 관장님 알아, 이거. 와! 이야! 채훈이 플러스 삼십 점.
다리 찢기 많이 하면 다리도 길어지죠. 다리도 길어지죠.
네. 네.
아니에요?
잠깐만요.
길어져요.
그렇죠.
길어져요.
아무래도 뭐 성장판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예.
아니, 중요해요. 아이들이 요즘에 이렇게 구부리고 핸드폰을 보거나 이런 게 많아서 스트레칭을 해주면 척추도 펴져요.
아. 사부님, 지혜 보세요. 사부님이랑 똑같아요, 지금. 지금 지혜랑 서희, 지금 태미 사부님이랑 똑같아. 관장님 똑같아, 태혁이도. 로운이, 레오.
다리 찢기 너무 잘하잖아. 사모님 깜짝 놀랐는데? 와, 지금 딱 한 번에 다 됐어.
관장님보다 더 잘하네? 어? 관장님보다 더 잘해. 하이파이. 하이파이. 관장님보다 더 잘하네. 이렇게 잘하면서 관장님 알고 있었지? 그치? 야.
원래 나태주 관장님도 원래 정말 저렇게 노력해서 이 정도 된 거예요. 음. 원래는 더 작았었어요.
아,
네.
아, 아, 큰 거예요.
맞습니다. 예. 큰 거예요. 기적이죠. 예. 다리 찢기가 아니었으면 꿈에도 상상 못할 키입니다.
자, 좋아요. 자, 그러면 관장님, 사부님이랑 이제부터 수업을 진행을 할 거야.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자, 여러분들 허리에 동여맨 띠 색깔이 무슨 색깔이에요?
하얀색.
하얀색이야. 색이야. 태권도 관장님처럼 검은 띠가
선생님이는
까만색이에요.
되려면 하얀 띠,
아무데나 하얀색.
맞아요.
노란 띠. 노란 띠 갖고 싶어요? 안 갖고 싶어요?
갖고 싶어요.
노란 띠를 내가 우리 병아리 친구들한테 관장님이 보여줄 거야. 짜잔.
이 노란 띠를 허리에 매는 순간 병아리에서 닭이, 아니, 병아리에서 슈퍼파워 병아리가 될 수 있지. <laughs> 자, 이 노란 띠를 가질 수 있는 기회를 관장님이 너희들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게 뭐냐? 차렷! 차렷!
차렷!
열심히 한다. 노란띠 보더니 열심히 한다. 욕심 생겼다.
일 장! 관장님 보세요. 준비! 태극 일 장 시작!
오, 소리 봐.
맛있겠다.
바로!
와.
바로!
와. 태극 일장.
태극 일장을 배워야겠어요? 안 배워야겠어요?
배울 거예요.
역시 똑똑해. 채윤이도 똑똑해. 너무 똑똑해. 똑똑해. 자, 태권도는 품새에서 관장님 맨 마지막에 뭐 했어요?
기합.
박수.
기합.
자, 태권도에는 기합이라 그럽니다. 전부 큰 소리로 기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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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부터 기합 소리가 가장 큰 친구 한 명을 뽑을 겁니다. 그 한 명한테는 관장님이
저 뭐야?
이 장난감을 관장님이 줄 거다.
와.
보세요. 안녕.
와, 저게 뭐야?
야! 재밌죠? 가장 큰 사람한테만 줄 거야. 여기까지 완전히 관장님이 뒤로 넘어질 정도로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 모든 운동의 기합이 반인 거예요. 네, 모든 운동에서.
자, 첫 번째 로운이 일어섰.
태권.
오케이. 자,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우리 앞에 친구들 보고 우렁차고 제일 크게 준비됐지? 오케이. 자, 앞에 보고 로운이 준비! 기합 시작!
시작! 보여주세요.
백이십팔 점 일 나왔습니다.
와! 와! <laughs> 예! 자, 로운이 다시 제자리로. 야, 앉아서 바른 자세.
앉아서.
아, 좋아요. 자, 두 번째 선수.
나 얼마나 소리 질렀는지 알아? 이십 명에 일 점이나 나왔어.
자, 다음 나올 선수는 로운이를 이길 수 있을지. 지금 로운이가 백이십팔 점 완전 슈퍼 일 등인데 로운이를 이길 친구 과연 누굴까? 두 번째 태혁이 나오세요.
진짜요.
역시 우리 태혁이는 자, 앞에 보고 차렷!
찾아.
오, 봐봐. 씩씩해. 완전 씩씩해.
강력한 우승 후보 아닌가, 태혁이?
그래, 가자. 태혁아, 가자. 가자. 보여줘, 보여줘. 너의 목청을.
자, 태혁이 기합 준비!
아! 아! 아!
여기다가 준비! 태혁이 기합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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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라라. 아라라라.
자,
아라라.
몇 점인가요?
백이십오 점 삼 점입니다.
이야, 잠시만요. 백이십오 점 삼이요? 살짝 밑에네요. 이야, 그래도 태혁이 잘했어요. 오케이, 태혁이 제자리로. 자, 지금 태, 로운이 일 등, 태혁이 이 등. 근데 불과 삼 점 차이밖에 안 납니다. 다음 나올 선수는 우리들의 레오, 맹레오 나오세요. 자, 앞에 보고 차렷!
태권!
시작!
아! 아!
우와!
몇 점이죠?
백, 백, 백 삼십일 점 삼입니다. 백삼십일 점 삼.
와. 늠름하다. 큰형 다워.
새로운 일 등이 나왔습니다. 자, 바로 맹레오 삼십일 점 백삼십일.
일 등. 백삼십일 데시벨이면 보통 어느 정도 소음이죠?
다른 데서?
네.
잠깐만요.
이제 데시벨이 이제 소리를 측정하죠. 네. 그 이제 데시벨이라는 게 소리를 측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몇에 몇에 나와져 있는데 그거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백이십 데시벨이 그 이제 그 비행기 이륙.
아, 진짜?
예. 제트기 이륙이 백삼십 데시벨인데 지금 이긴 거예요. 예, 예.
어마어마하네.
자, 그런데 레오, 태혁이, 로운이가 불과 삼 점씩밖에 차이가 안 나. 우리 여자 병아리 친구들 중에서 분명히 이걸 이길 수 있는 친구들이 있다고 난 생각해. 자, 다음 나옵니다.
서희도 한번 보여줘.
서희! 앞으로 와! 자, 서희 이쪽으로 오세요. 서희의 도전. 서희 기합 준비! 기합 시작!
아!
자, 사모님 결과가 나왔나요? 과연?
백이십팔 점 오 점.
우와! 백이십팔 점 오요? 박수 주세요.
와, 이거 봐.
이야.
서희야, 뭐야?
아, 좋았어.
나 다시 할래요.
누구요? 다시 할래요? 채혁이, 아, 태혁이, 오케이.
저요, 저도요.
태혁이 한 번 더, 로운이 한 번 더 나오세요.
태혁이 욕심 생겼나 봐요.
어, 서로 이기려고
어.
자,
지금.
로운이부터 먼저 할게요. 로운이 기합 시작!
오, 이겼다.
와.
나왔나요?
나왔습니다.
몇 점인가요?
백삼십이 점 삼 점입니다.
백삼십이 점, 로운이 일 등!
와우.
하이파이브! 짠! 자, 앞에 보고 태혁이도 백삼십 한번 넘어주자. 자, 태혁이 기합 시작!
한 번 더.
정말 일 등 하고 싶나 봐요. <laughs> 어떡해, 쟤.
태혁이 몇 점이죠, 사모님?
태혁이도, 태혁이도 백삼십 점 삼 점입니다.
와, 삼십 점 삼. 태혁이, 와우.
로운이 기합 시작! 자, 이제 태극 일장을 배워야 되니까 자, 줄 맞춰서 보자.
어려울 것 같죠? 어려울 것 같은데 여러분이 딱 집중하면은 금방 할 수 있어요.
따라와 줄까 잘?
그러니까요. 너무 궁금해요.
아까 태주 관장님 일장 품새 봤죠?
준비!
이 품새에 대해서 기본적인 설명을 해드리자면 뭔가 이제 사, 가상의 상대가 있다 가정을 하고 어, 상대 공격을 막고 공격하는 이런 루틴을 외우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가 없어도 기본적으로 내 몸 안에서 계속 외우다 보면 실전이 왔을 때 본능적으로 맞고 때리는 게 나간다.
아, 섀도우 복싱처럼.
예, 섀도우 복싱 같은 루틴, 이런 모든 프로그램이다.
네.
그래서 이 품새를 잘하는 것도 실전 태권도를 익히는데 분명히 도움이 된다.
아,
분명히 도움이 된다.
야. 태권도에서 배운 거 가지고 유에프씨에서 승리를 많이 했죠.
아,
아, 실제로?
예, 예, 태권도와 여러 다른 복싱을 합쳐놓은.
어렸을 때 태권도?
예. 왜냐면 기본적인 거예요.
오.
맞고 때리지 그냥 때리지 않아요.
네, 살짝 태권도를 살짝, 살짝, 아주 살짝 멀리 했을 때 그때 기절하셨던 거예요.
맞습니다. 태권도를 멀리하면 그렇게 돼요. 예.
우리 할 수 있을 때까지 화이팅! 화이팅! 다 같이!
자, 오케이. 요걸 한번 해봅시다. 전체 일어서!
자, 준비. 띠 아래 올라가서 두 주먹 불 끈지고
출발! 올라갑니다. 다시 내려갑니다.
입니다.
어, 한다.
어, 한다, 한다.
오.
어, 채연이 잘한다.
자, 왼쪽으로 앞서기 아래 맞기. 하나!
이 아래 막기는 상대방이 나쁜 사람들이 여기를 지금 로운이한테 갑자기 돌려차기를 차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아래 막기 해야죠. 어, 아니지, 이 손으로. 어, 아니지, 이 손으로 막아야지. 이 손으로 막아야지. 어, 그치? <laughs> 자, 그 아래, 아래 막기예요. 자, 여기서 아래 막기 다시. 왼쪽. 그쪽으로 아래 막기. 아래 막기.
그렇지, 레오도 맞았어요.
자,
왼발 앞에 나가고, 그렇지. 아래 막기.
자, 이렇게 준비하고 있죠?
그렇지.
관장님 안 떨어뜨려요.
그렇지. 딱.
키가 안 떨어뜨릴 거야.
딱. 그렇지.
자, 그 다음 아래 맞기 하나!
정문 쪽을 바라보면서 아래 막기. 정문 쪽을 아래 막기.
그쪽으로 아래 맞기. 아래 맞기.
오, 서희. 오, 서희. 어휴, 잘한다.
자, 나가면서 앞서기 주먹 지르기 둘. 걸어 나가서 주먹 지르기 둘. 그렇지. 관장님 보세요. 이 주먹 지른 손 이렇게 오면서 그렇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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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맞기 하나. 오, 좋아. 오케이. 주먹 주먹. 오케이, 바로
사부님 왼 반대손인데.
돌아가야지. 반대로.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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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돌아야지.
훗!
사부님 이쪽 이쪽 이쪽.
왼손 오른손에 대한 구분이 사실은 없어서 이 정도 한 것만으로도 엄청 잘하고 있는 거예요. 네.
자, 여기. 자, 지혜. 사부님 손 어디 있어? 주먹으로 쳐야죠. 주먹 주먹 지르기로. 반대손 이렇게 있어야 돼. 채연이는 빠지. 그치? 지르기.
안 하고 싶어.
어?
일어나 이 자식아.
아버지.
아니, 너 왜 앉아 있는 거야?
예, 그럴 수 있습니다.
아지.
자, 갑니다. 자, 나가면서 주먹 지르기. 훗!
진짜 어려운 수업이죠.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집중력이 오래 또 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하고 쉬면서 잠깐 좀 편하게 하다 다시 집중력을 하려고.
지금 애들은 당장 날라차기, 뒤돌려차기 이런 걸 하고 싶은데 사실 품새 배우기 쉽지 않죠.
네. 쉽지 않아요.
네.
자, 이거 우리 먹으면서 우리 잠깐 휴식하자. 자, 까줄게요.
네.
이어줘. 상어랑 사람이랑.
친구들 다 줬어요.
고마워 해야지.
고마워.
다음 이야기 해줄 친구.
감사합니다.
와.
음, 더 맛있다.
먹여준대.
음, 재영이 너무 착해.
재현이가 주니까 더 맛있다.
없는데?
지금 젤리를 나눠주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당이죠.
아, 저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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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굿즈예요.
예.